발, 그렇지, good. 서진아, 몸 써. 서진아, 몸 써.
몸 써야 돼.
준혁 따라가.
발로 쳐! 그렇지! Go!
따라가.
A팀 수민,
A팀 부를 거예요. 수민, 상빈,
지호, 효담,
지호, 나머지 파랑색.
승민, 시환, 하원, 준혁, 항산, 서진, 예, 예온.
자, 파랑색은 우리 빵준 코치님한테 가고 빨간색은 코치님한테, 감독님한테 오세요. 그냥 원래 하던 대로 너희들이 어, 하고 싶은 거 또 패스 줘야 될 때 또는 드리블 해야 될 때 잘 판단하고 하면 돼. 알겠지?
너네들끼리 재밌는 축구를 해봐. 패스 줄 때 주고 막 드리블해서 제끼는 게 재밌는 게 아니라 패스로 여유 있게 돌리면서 우리가 골 넣을 수 있는 게 더 재밌는 축구란 말이야. 알겠지? 네. 드리블 막 치고 다니는 것보다는 할 땐 해. 근데 줄 수 있을 땐 빨리빨리 주고 연결하자. 알겠지?
네. 빨리 압박 올 거고 너네가 드리블 할 수 있는 공간들이 아까보다는 더 많이 없어질 거란 말이지. 이해했죠? 네. 그리고 주변에 있는 동료들 잘 이용하고 잘 더 많이 뛰자. 알겠지? 네. 하나, 둘, 셋.
단원 서진 압박! 얘들아 연결 침착! 막 차지 말고 오케이. 예원 사람 빠르게 역습!
아니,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수비 라인 올리자. 하원아 보통 올라와. 오케이 good! 네가 해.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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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압박 들어와도 터치로 풀어봐.
그렇지. 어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잘했다.
너가 잡으면 안 돼. 항상 라인 up해. 항상 하나 더 올라와. 바로 수비! 오케이. 어, 나이스 터치.
와우!
괜찮아, 괜찮아.
알려준 대로 하니까 되잖아. 어? 지도 한 대로 하니까 딱 되네.
그러니까요. 얘들아 연결 침착! 막 차지 말고 오케이.
아이스!
어, 어, 괜찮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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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현! 와. 야. 나이스.
선생님이 뭐라, 뭐라고 했지? 공간인 공간이 좁으면 좁을수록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어? 섬세하게 또. 그렇지. 이동 컨트롤 하면서 빨리, 빨리 대처해야 돼.
그만큼 우리한테 압박이 됐으면 한 번 풀려지면은 저쪽에 공간이 얼마나 많겠어. 이해돼? 그렇게 해서 공간이 풀어졌을 때 사이드 선수들. 침착해 얘들아, 침착해!
현우 올라가!
바짝! 오케이, 어휴.
민기야! 자신 있으면 때려!
오!
어이. 아!
오, 세트 플레이를 해? 오, 이거 좋았다. 에이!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아니!
아으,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그렇지! 또 연결,
그렇지.
지우야, 가야 돼, 이거 고!
준혁 침착! 침착! 지우야 가야 돼, 이거 go! 지환!
오, 야, 현우야. 현우야.
오, 나이스.
현우야.
오! 오케이! Nice!
잘했어! 괜찮아!
와, 막,
Good! 단우, 서진, good!
와, 처음 본 애들이 막 박수 치는 게 막 좋다. 하이파이브 하니까.
상빈아, 대표님한테 가봐.
오늘 어땠어, 서진이?
재밌었어요.
긴장되지 않았어?
차에서 올 때는 긴장이 조금 많이 됐는데 막상 하다 보니까 괜찮아요.
응. 음.
시원이요.
시훈이 어땠어, 오늘?
어, 생각보다 잘 안 됐어요.
어?
생각보다 잘 안 됐어요.
오늘 훈련 뭐 쉬운 것도 있었고 어려운 것도 있었는데 재밌었지? 그러니까 쌤이 오늘 훈련하면서 너희들이 자꾸 생각해야 돼. 그냥 이게 선생님들이 보여준다고 해서 그걸 그대로 따라하는 게 아니라 어떤 상황인지 또 어떤 내가 어떻게 컨트롤을 해야 되는지, 뭘 해야 되는지 자꾸 머릿속으로 생각해야지 몸에서 동작이 나온다.
네.
알겠지?
네.
응. 그 선생님들이 엄청나게 많은 얘기를 하잖아, 그치? 그걸 모든 거를 너네가 받아들일 순 없단 말이야. 근데 그 안에서 너네한테 와닿는 그 포인트들이 오늘 하루라, 하루에 하나라도 얻어가면 너네한테 되게 좋은 영향을 줄 거란 말이야. 집에 가서 잘 생각해봐, 알겠지?
어, 단장님은 일단 너희들이 여기 지금 소집돼서 왔다는 자체가 어떻게 보면 진짜 그 많은 그 사 학년 선수들 중에 선택을 받은 거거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 자부심 갖고 자신감 갖고 뭐 오늘 떠나서 내일 모레 항상 이 추후에도 자신감을 갖고 항상 소속팀 가서 훈련하고 자기의 기린 기량 연습하고 했으면 좋겠어. 자신감 많이 가, 가져.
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늘 진짜 더 복잡해졌어.
회복, 회복 운동 해야 돼요.
아.
진짜 머리 터질 것 같아, 진짜.
진짜로 애들 또 모아놓고 보니까 야, 이게 또 다르네. 나는 생각했던 선수들 말고 갑자기 또 좀 뒤처질 것 같은 선수들이 오늘
어떨 뻔하지? 약간 이런.
맞아요.
와서 또 잘하니까 뭐 막 섞이네 이게.
맞아요. 그러니까 확실히 다 비슷비슷해, 솔직히. 그렇지만 이제 냉정하게 어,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냉정하게 잘 우리 단장님이랑 코치님이랑 잘 얘기를 해서 좀 잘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도 다시 한번 느끼지만 아, 우리나라 축구가 미래가 진짜 되게 밝다. 그래서 이 미래 밝은 선수들을 얼마나 더 멋있는 좋은 선수로 어떻게 힘을 줘야 될지 진짜 되게 더 많은 고민인 것 같아요.
그 감독님하고 이렇게 브이로그만 찍고 우리 맨날 먹방 찍고 막 재열 이렇게 찍다 오늘 이렇게 <coughs> 유소년들 아이들 지도하는 거 보고 어 좀 반했어요. 아, 그래요? 와, 딱 이거 얼굴 딱 가리고 보면 와, 거의 명장 과르디올라 느낌으로 지도력이 와, 좀 남달랐어요.
다음 일정은 아이들을 선발해서 어 이제 최종적으로 선발된 친구들 자꾸 훈련시키고 경기시키고 진짜 팀 같은 팀을 자꾸 꾸려서 이제 이제 이런 해외 원정 프로젝트에 나, 나가게끔 해야지. 형 오늘 어떠셨습니까?
아, 오늘 아이들의 실력 보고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아, 뭐 이 정도면은 뭐 전국 재패하지 않을까, 뭐 세계 재패까 세계 재패를 하지 않을까.
전국이 아니지. 우주 아닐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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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갔어요.
우주까지는 일단 당, 아, 멀리 갔다.
우리 막내 코치님,
보면 솔직히 소름 끼치게 놀랐어요. 네, 애들 보면서
이게 진짜 찐 바이브다.
사 학년인데 이 정도면 애들이 육 학년 됐을 때 모습도 궁금해지고.
지스코치랑 고다지랑 우리 빵준 리턴즈랑 같이 함께 잘 만들어서 아이들과 꿈과 희망을 실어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